오늘 요리는 이거 얼음을 넣어야지. 그리고 좋아. 그리고 자, 그리고 섞어줍시다. 자, 그리고 내가 아끼는 가루를 뿌려야 되겠지? 내가 아끼는 가루를 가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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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루. 자, 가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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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루를 뿌려주, 가루를 뿌려주고, 자, 가루를 뿌려주고, 자, 그리고 자, 설탕, 소금, 아, 소금, 설탕, 소금, 소금, 자, 그리고 촉촉촉. 자, 다 섞었고, 이제 섞은 거를 어, 잠깐만. 요리 이만큼은 했으니까 손 소독제 한 번만 하고, 그리고 이걸 넣어주면 더 달콤새콤해진다. 달콤새콤해지게 이거를 뿌리고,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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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약인데요. 약이 아니라 사탕 같은 거. 뭔가 조금 매운 건데 순한 맛이랑 매운맛이랑 섞인 그런 보통 맛.
자, 이 정도면 됐고. 자, 됐어. 음, 음. 와우. 음, 좀 맛좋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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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케이, 좋았어. 가 아니지, 아직 안 끝났어. 아직 안 끝났다고. 아직 안 끝났어. 아직 안 끝났어. 손님 나왔습니다. 손님이 쓰러졌어. 안 돼.